네, 안녕하십니까. 김수진 신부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창세기 1장과 2장의 창조 설화를 보면서 두 이야기가 서로 다르다는 것, 그래서 창세기의 창조 설화는 자연과학적인 정보를 전해주려는 의도가 아니라는 것에 관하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미 우리 사회는 자연과학적인 사고에 입각해서 진화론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 이런 관점에서 창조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면 웃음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진화는 창조를 전제합니다. 그리고 진화의 빛으로 보면 창조는 지속적인 창조, creatio continua로 곧 시간 안에서 계속되는 사건으로 드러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진화와 창조의 연결고리를 이야기하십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창세기 1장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이 신앙의 눈으로 창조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창세기 1장에서 자주 반복되는 단어들을 한번 찾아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한번 찾아보셨나요? 네, 제가 대충 말씀드리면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자 빛이 생겼다. 하느님께서 보시니 그 빛이 좋았다. 하느님께서는 빛과 어둠을 가르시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 네, 가르셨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또 물 한가운데에 궁창이 생겨 물과 물 사이를 갈라놓아라. 하느님께서 이렇게 궁창을 만들어 궁창 아래에 있는 물과 궁창 위에 있는 물을 가르시자 그대로 되었다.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땅은 푸른 싹을 돋게 하여라. 씨를 맺는 풀과 씨 있는 과일나무를 제 종류대로 땅 위에 돋게 하여라 하시자 그대로 되었다. 하느님께서 이것들, 해와 달과 별들을 이야기하는데 이것들을 하늘 궁창에 두시어 땅을 비추게 하시고 낮과 밤을 다스리며 빛과 어둠을 가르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네, 또 여기서도 가르다는 표현이 나오고요. 하느님께서는 큰 용들과 물에서 우글거리며 움직이는 온갖 생물들을 제 종류대로, 또 날아다니는 온갖 새들을 제 종류대로 창조하셨다. 네. 땅은 생물을 제 종류대로, 곧 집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짐승을 제 종류대로 내어라. 네. 보시면 오늘 주제와 관련하여서 계속해서 가르셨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또 제 종류대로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특히 이 창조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바라의 어원 자체가 그 분리시키다, 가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창조 자체가 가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본다면 창조라는 것은 피조물을 제 종류대로 분리시키고 가르는 것입니다. 제 종류대로 분리시키고 가른다. 한마디로 피조물의 다양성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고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하느님께서 보시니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이 참 좋았다. 네. 창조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의 하나하나가 모두 좋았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성경은 세상의 생성과 종의 발달에 대한 과학적인 이론을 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살아있는 것 모든 것 하나하나가 그 존재 자체로 아름답고 좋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결점이 있고 안 좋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창조의 관점에서는 모든 것이 좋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사실 진화론적인 세계관에서 볼 때 진화의 원동력은 적자 생존입니다. 환경에 적합한 것들은 살아남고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경쟁에서 뒤처지는 것들은 도태되고 또 멸종된다는 것. 창조론에서 말하는 것처럼 있는 그대로가 좋은 것이 아니라 자연에 잘 적응하고 환경에 잘 적응해서 살아남는 것이 좋은 것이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진화론적인 세계관이 주류가 되면서 모든 것에 경제적인 가치와 또 실용적인 가치를 따지고 있습니다. 백인 우월주의가 서양에서는 정당화되고 있고 또 유전적으로 더 우월하고 우월하지 못한 것들을 갈라세웁니다.
창조 때의 갈라세움은 그 하나하나의 가치를 인정하고 또 긍정적인 면에서의 갈라세움이라고 한다면, 진화론적인 관점에서의 갈라세움은 우월과 열등의 갈라세움입니다. 그러면서 경쟁에 취약하고 돈이 안 되는 것들은 변두리로 밀려납니다. 진화론적인 관점에서는 장애인들, 또 가난한 이들, 사회적 약자에 대한 차별이 어떤 면에서는 정당한 것입니다. 애초에 환경에 적합해 보이지 않는, 또 잘 적응하기 힘든 이들은 도태되고 멸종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왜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있어서 창조는 여전히 유효하고 유효해야만 하는지를 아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그런 면에서 계속 그 당시의 약자들, 가난한 이들, 또 굶주린 이들, 병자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우리가 참된 종교로 나아가려면, 하느님을 우리의 창조주로 모시고 살아가려면 우리 또한 그런 길이 우리 신앙인들의 나아가야 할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교라는 의미의 영어 religion은 라틴어 religio의 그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이 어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relegere라는 측면에서 볼 때 re는 다시라는 뜻이고 legere는 읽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읽는 것. 종교는 다시 읽어주는 것입니다. 보이는 대로 주류의 관점에서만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는 전혀 다른 관점에서도 세상을 읽어줄 수 있어야만 참된 종교인 것입니다. 이 시대의 주류인 진화론적인 관점에서만 세상을 읽어주는 것이 아니라 창조론적인 관점에서도 모든 것이 있는 것 그 자체로, 존재 자체로 아름답다고 했던 그 관점에서도 세상을 읽어줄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강자의 관점에서만 무언가를 읽어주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그 약자의 관점에서도 읽어줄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참된 종교와 사이비 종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진화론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진화론은 진화론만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창조론과 함께 서로 보완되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보시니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이 참 좋았다. 우리는 신앙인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끊임없이 되새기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왜 여전히 이 시대에도 창조론은 유효하고 또 창조론이야말로 이 시대에 더 강조되어야 하는 것임을 조금은 아시겠습니까? 네. 지난주와 이번 주 두 강의를 통하여 다시 한번 세상을 신앙적인 눈에서 새롭게 볼 수 있는, 새롭게 읽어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